어? 무슨 초식이지 이거 땡컨맘?
응?
와, 근데 나
왜?
땡냐?
페나를 뛰어넘는 얀을 또 느꼈어.
이게 잠깐만, 이게 칭찬인가 잠깐만.
아 근데 양 가버려? 아니 근데 이게 제가 심지어 해봤잖아요 전 그때.
어, 어.
아 근데 이게 약간 그 처음 얀 하는 거랑 약간 다르다니까 그 조합이.
근데 내가 결론을 내렸어.
그러니까 이제 그
근데. 그 얀을 할 바에 마이 하는 게 훨씬 낫다고.
맞는 말이긴 해.
<laughs> 어,
얀은 약간 너무 부담감 너무 위험이 크긴 해.
어, 그니까, 그니까.
아 근데 나도 이제 약간 쫄 마인드로 약간 아들을 들었어야 됐나? 아 뭐야 금강 들었어야 됐나?
나 일단 비상. 네, 겁나 졸린 상태의 아디나임.
왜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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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금 케어해야 될 게 아디나 플러스 펠릭스야, 임마.
그러면 안 되는데 이게.
야, 임마, 너 이거 마스터즈 우승한 탱커가 그것도 케어 못해? 돈 벌어야 된다, 돈 벌어야 된다.
야, 아디나 하니까 귀신같이 말 없어지는 것 봐, 이거. <laughs> 잠깐만.
소통이 안 돼. 근데 아디나 근데,
말이야, 말하기 좀 빡세, 잠깐만. 오케이.
아디나 빡세긴 해, 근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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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파이팅. 야, 위에 사람 있어.
이동기 없어, 이동기 없어, 이동기 없어.
어, 쏘리. 내가 잘못 썼다.
나파. 와! 어? 씹었어, 씹었어.
뭐야? 어떻게 씹었냐?
아니, 컴마마, 이 정도로 잘해준다고?
해줘.
어?
우리 펠릭스는 어디 있지 혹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어, 내가 컨트롤 실수했어, 잠깐만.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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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또 맞았어.
우리 펠릭스는 어디 있는 거지 지금?
나 지금 윌리엄한테 쫓기고 있어. 가고 있긴 해, 10초 있다가.
으악!
가는 중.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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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궁 없긴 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뭐, 야, 야, 얘도 안 돼, 얘도 안 돼?
야, 아들, 아들야.
아드, 아드, 아드. 해줘, 해줘, 해줘. 남은 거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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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너무 아파.
어? 어?
어,
응? 어, 뭐야 이거?
궁이 없어, 컵마마.
이거 어떻게 내가 하고 있긴 하거든?
어, 초야, 이게 뭐라? 오, 오,
궁이 없어, 컵마마.
오, 아이, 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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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봐.
터져, 터져, 터져.
아이, 컨트롤 실수했어, 잠깐만.
어, 아니 초야, 왜 평타를 안 쳐봐? <laughs>
아니, 궁이 없어. <laughs>
어, 아니 펠릭스를 이 수중 딜러 마냥 그냥 스킬 만들면 어떡해 이 녀석아.
괜찮아, 괜찮아. 상대도 망했어.
아, 나, 잠깐만. 아, 눈이 혼란스럽네, 이거. 어, 아, 이거 내가 억지로 맞추려고 했다가 컨트롤 바로 실수하나 버리네.
컵마마 빨리 캐리 하라고.
아, 이상하다. 아니 난 잘한 것 같은데. <laughs>
아, 나도 근데 방금 스킬 다 놓긴 했어. 나 못하진 않았어요.
아니 우리 펠릭스가 살짝 이제 뇌사 펠릭스야 지금.
윌리엄이 방금 내 궁 빼고 와가지고, 아.
어, 아니 그 문제인가?
컵마마, 나 근데 레이더 있으면 잘해줄 것 같아. 어? 아니, 씨.
어?
아니, 아니.
<laughs> 진짜 동물이네, 그냥.
아, 진짜 그냥, M4D 역겹다.
응. 왜 초야, 내가 포커를 너한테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엄마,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 아오자이랑 레이더 있으면 진짜 달라, 세상이.
<laughs> 아이.
아니 이게 내가 니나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봐야 할 게 너무 많아. 스킬 쿨 타임도 봐야 하고 conjunction도 봐야 하고 적도 봐야 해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
트러플 두 개?
자.
대트러플.
밥발청은 잘하네.
발청 잘해요.
아, 주는 게 맞나 이게?
엄마 나 믿어 그냥. 해야 돼 해야 돼.
뭐야 앞에 왔어.
뭐 안
뭐야 이거?
아니
어?
오! 뭐야 여기 뭐 니아가 떨어졌네? 초야 화이팅?
뭐야? 뭐야 니아 있어, 니아 있어. 뒤에 니아 있어.
어.
맞아 맞아 니아가 있었어.
뭐야 나이스. 오 씨발 너무 좋아 근데.
<laughs>
아니, 나쁘진 않은가?
아니, 이게
와 엄마 봐 이거 아오다리 무서 이겼다니까?
아니 근데 너 팩상이 너무 멋이 없는데 이게.
아 근데 원래 이제 약간 내가 약간 <laughs> 지하 약간 이제 엄마 펠릭스가 아니야 내가.
아니, <laughs> 아니 초야 나 처음에 봤던 맥락랑 다른 게 뭔지 모르겠어.
야 임마?
<laughs>
원래 펠릭스는 천천히 하는 거야 임마.
아니 가만히 있어도 평타 치는 게 살짝 좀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이거 뮤직 레전드 루트 발생.
응? 루미도 오는데?
여기 핑 여기 핑.
근데 나 루미 마렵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아니야 이거
어.
NCBC 템포 가야 돼.
아 근데 이게 아
이게 MCM이면 먹었을 것 같은데 루미. 어, 오케이.
어.
어? 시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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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CBC 템포.
응. 응.
어 왔다 왔다 왔다. 가야 돼 왔다.
어, 초야 이게 초야 오이 오이.
이겼어 이겼어.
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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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야.
어 살려줘. 야, 나 존나 찢었는데 딜이 안 들어가.
아니 너 딜을 안 넣던데 그냥.
아니 근데 치감 있는데 왜 딜이 안 박힘?
어 아니.
아 이래서 준상이가 펠릭스 버프해라 하는 거구나. 버프 좀 해라.
아니 아니야. <laughs>
아 펠릭스가 개쓰레기네.
진짜 어지럽네 그냥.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마커스다 마커스다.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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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아 텔 안 떨어졌어. 두 명인데네? 갈까? 어?
안녕하세요.
아 바로 불큐.
어 엠마?
보여줄게. 컴마 컴마마.
어?
어?
어.
나이스. 바로 그냥 촉촉. 어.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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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자,
뭐야 너 혼자서 어떻게 잡았냐 아이솔은?
응.
제가 아이돌 P 80% 깎아놨어.
아 그래.
네, 두 팀인가?
팀 같긴 한데.
하나 더 있어. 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어, 나 스턴 받았어.
어? 어?
뭐
됐는데?
어?
어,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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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피했어 다 피했어.
어. 잠깐만, 캐라 그냥 끝나, 캐라 그냥 끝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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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진짜 해야 돼 해야 돼.
나 티아라 엇갈게. 잠깐만 기다려봐.
오, 한 더 있다. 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잡았어,
잡긴 했어.
시체
잡았어.
어.
달아야겠다.
저? 어? 아.
어? 쉬워, 쉬워.
영대 근데 이걸 눈치채? 근데 이거 위클 때리면서 하면은 펠릭스가 무조건 이겨.
일단 스택을 쌓아.
어? 랭커말 못 믿었어 나.
오!
아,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뒤에 하나 더 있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뒤에 하나 더 있는데?
괜찮아, 레디 잡아, 레디 잡아. 야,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어. 너 평타만 칠 때 가장 빛나는 것 같아.
야, 내 미안. 위클 먹으러 가야 돼, 위클 먹으러 가야 돼.
<laughs> 뭐해? 너. <laughs>
바로 그냥 뒤 한번 써주고.
응?
어, 어디 갔어, 애들 다?
어? 어?
뭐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응?
어, 너 스킬이 없니?
없어요. 큐큐큐 쓰. 씨, 너무 아파 근데.
응? 아니 펠리스님 너무 광물 같아요.
아, 회피했어, 회피했어, 회피했어. 해야 돼, 해야 돼.
어, 나 컨디션 빠진 타이밍이었는데?
그래서 괜찮아. 바로 그냥 캐리.
아.
아니 근데 이거 내가 아무것도 안 했네.
야, 근데 땡만 원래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아니, 아직 난 잘 모르겠는데 난 펠리스가 이제 너무 <laughs>
펠리스 내가 수도 잘 얻었잖아. 왜 그래?
아, 나는 일단 컨디션 빠진 타이밍이라서 호응 안 되는 타이밍이었거든?
뭐 했는데? 응. 근데 그냥 얘네가 처음에 거리 줘가지고 펠리스 둘이랑 할 수 있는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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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그래, 그래서 그냥 한 거였구나.
나 방금 니아의 꿀을 봐버렸어. 이 새끼 이거 2열팩 3포커인데?
뭐야, 저거 왜 이렇게 템 좋아?
아니, 초야, 너도 비슷해.
어, 그렇네.
엄마가 지금 포커가 하나가 없잖아.
어? 너도 비슷해, 이년아.
아, 지금 이거 버건디까지 이거 가야 비슷한 거지, 임마.
양심 없는 년 그냥.
아니, 이게 NCMBC 펠릭스는 원래 이래야 돼.
<laughs> 나 땡맘이 이런 말 하는 거 처음 봐.
이거 그냥 바로 가야 된다니까.
<laughs> 양심 없는 년이네.
NCMBC 펠릭스 이게 맞아. 이게 또 많은 펠릭스한테 배운 거거든. 펠릭스는 무조건 비싸게 가야 돼. 지금 이게 LD만 묻혔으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어.
니아 무섭긴 해.
나도.
나도 무섭긴 해. 나 뚜벅이라 쉽지 않아. 살린 거.
응.
근데 이거 너가 니아 막 하면 내가 나머지 두 명 개패긴 해.
아 근데 그냥 너 혼자도 다 패는 거 아니야? 얘 스킬 피하면 너 무적 아니야 여기? 너 할 수 있어.
아니 근데 알렉스가 나 도발 걸잖아.
왜 공 뭐 네가 피하지?
도발 어떻게 피해? 뭐야 이거? 어?
어,
돈 받았다.
아니 너
어?
한턴 빼, 한턴 빼, 한턴 빼, 한턴 빼, 한턴 빼.
잠깐만 나 뺐어.
왜 초야 내가
야 이거 야, 이거 바로 가면 되겠는데? 한번 가자, 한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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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응. 다 빠지셨는데?
가자, 가자, 가자. 뺀다.
응.
얘. 야, 그냥 걸어, 걸어. 어? 야, 너 거기 가면 안 돼.
응. 나 아파.
내려봐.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내가 컨든 돌려줄게.
야, 어? 아니 이 맛이지. 야.
얘 진짜 가야 돼, 진짜 가야 돼 이제. 야, 와드 박아.
어. 가는 중, 가는 중. 박았어, 박았어. 일단 박았어.
어, 나 많이 아파.
알렉스 나온다.
초야 스킬 좀 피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야, 이거 한턴 뺄래? 한턴 뺄래?
괜찮아, 괜찮아. 이거 있어, 있어. 원턴 있어, 원턴 있어.
아니 초야, 아니 이게 이 스킬이든 평타든 하나만 좀 피해볼래? 둘 다 맞지 말고.
아, 뒤잡았어, 뒤잡았어, 뒤잡았어.
어, 어. 어? 어. 어, 뭔가 되긴 했어.
괜찮게 들어가긴 했거든?
어, 우린 뭔가 되긴 했어. 어? 초야? 어? 어? 어?
어, 나 슈퍼 캐리 해줬어.
어, 아니 초야 이 녀석 레전드 광업이다 이 녀석. <laughs>
캐리.
어떤데? 송디나.
좋은데요?
너무 나쁘지 않은데? 아니 나 페이스 <laughs> 아니 다르코랑 대치하는데 이도 맞고 평타도 맞으면 너 뭐하는 거야?
아니 어려운데? 아니 근데 컴마마 대회에서 앞에만 하려면은 이 정도 펠릭스 들어야지 가는 거야.
어 아니 뭐 이런 펠릭스라 하면 광탈이야 이 녀석아.
너가 그 정도 해야 돼 임마.
어 아니 그냥 시청포 그냥 찌빠대고 아 죄송하고 팀 터트리겠다 이건.
아니 근데 펠릭스 어렵네. 아 그립다. 그때 그냥 QQQ 금큐하면 이겼는데.
어? 다 맞으니까 어렵지.
뭐야, 딜량 33333 뭐야, 이거.
아 컴마마 그래도 야, 임마 뭐야.
<laughs>
컴마마 임마 그래도 2만 대 넣었어 임마.
너 열팩이야 열.
아 이거 3일팩이었으면 3만 대 넣었다 이거.
3열팩 있으면 한 대량 한 1000 늘어났을 듯.
아 뭐 한 번 더 보여주라고?
나 니나 재밌어가지고 한 번 더 할게. <laughs> 재밌네.
아 잠깐만.
아 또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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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은 거 해도 돼.
하고 싶은 거 해도 돼? 알았어 알았어. NX에 보여줄게.
다행이다.
이거 컴마가 보고 싶다는데 이제
CXA. 어, CXA는 인정이지.
NX에 바로 보여줘야지.
어, 우리, 초에도 그래도 대마 많이 했었지. 그래.
고마워.
아니야 아니.
고마워 덴마도 이 포커
아니야 아니.
<laughs>
알지? 기대하고 있을게. 고마워 내 덴마는 진짜 달라.
응응응.
나 믿어봐 진짜.
아, 근데 초에 덴마는 다르긴 하지.
뭘?
그치. 인정할게, 그거는.
무려 1등 한번 찍긴 했어. 뭐 땅이씨한테 밀리긴 했는데 다시.
아.
덴마 포코 두 개요? 뭐, 헬릭스랑 뭐 있지? 천고?
아 근데 이거 NX 이 사람 템 착하게 가네. 1포커밖에 안 써? 아 진짜.
아니, 착하게 가는 또 뭐야 이게? 그게 무슨 말이지 초야야.
엄마 너 이번만 살려줄게.
그럼 내가 받아야겠다.
어 좋은데요. 그냥 바로 그냥 에타 가버릴까요?
화이팅.
가고 있긴 해. 10초 있다.
뭐 안 하고 있다. 오!
아, 야, 진짜!
아니 치명 현우인데?
초야 초야 10대 지단 같다. 초야 초야 초야.
어 나 지금 만들고 있어. 갈게. 나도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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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나 5렙인데?
나는 일단 템을 못 주워가지고.
와야 돼, 컴마 와야 돼.
가고 있긴 해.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두 명인데? 하지만 레전드 그냥 훔치. 컴마마
어
안 되는데?
죽었어.
초야?
아 그냥 레전드 훔치 그냥 펠릭스 만나니까 아무것도 못하는구나.
으아.
근데 펠리스 만나면 아무것도 못하는 게 맞나? 덴마 스킬 딜러 아니야?
어허이. 그렇다고 현우한테 현우가 사기라고 할 수 없잖아요.
오! 오!
왜?
와우 나 준상이 줬어.
어?
뭐야 이거? 에?
오, 이거 뭐야, 이거?
와야 돼, 엄마 와야 돼, 와야 돼.
운석 하나만 쓰면 되나?
엄마 와야 돼.
어, 뭐야, 생나는 나 안 쓰는데, 생각해볼까? 생나 너 쓸래?
아,
응.
야호. 초야 뭐라고?
와야 돼, 와야 돼.
<laughs> 와우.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겠다. 잠깐 이거 NXC 이거 무슨 삶을 살고 계신 거지? 포크를 안 쓰는데 덴마? <laughs>
엥? 근데 솔랭 형, 뭐야.
노포크 덴마? 뭐야 이거?
뭐야?
아 엠마는 그냥 이렇게 해도 살아?
우와.
뭐야, 난, 엠마한테 박는 줄?
바로 엠마 봐. 괜찮아, 괜찮아. 살렸어.
아, 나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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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화이팅! 화이팅!
잡았어. 나 깼지, 나 깼지.
할 수 있어.
반드시 가야지.
야.
아, 나 엠마한테 박는 줄?
아, 여기서 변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바로 이제 머리 안 올려주는 센스까지.
너거 아닌데?
와?
What?
머리는 내 건데?
응.
놀라 아직까지 오메가는 안 먹혔다는 거야.
뭐야?
실패했어. 올라가는데?
잘 가용. 혼났어.
아,
옷은 나 애매한데? 나도.
아, 저 버건에 갈게 그냥.
어.
어? 근데 이거 호텔 두 팀 같은데? 나 호텔 딱 자.
뭐야, 얘네.
어, 약하다. 야, 존나 약하다.
뭐 탱커템 보고는 그걸 잘 모르는데.
아가이?
예. 아니 진짜 약해.
아니? 그냥 니오 억지로 물면 무조건 이기는데?
여긴 나눔을 좀 많이 하나 보다. 얘 불폭 빠졌어.
생겨내긴 했어. 아, 존나 아파. 니오.
아니 나 불폭 없어. 가면 가면 이길 것 같은데. 간다이. 어? 이동기도 빠졌다.
생겨냈어. 마코스.
얘 다 없어. 얘 다 없어. 다 없어.
마코스 잘하는데?
다 뺐음. 다 뺐음. 이동기 없음.
땡공 받긴 좀 그래, 그래도.
아니야 아니야. 너 할 수 있어.
땡공 박아야 되나? 아니, NX 정신이 부족한가?
할 수 있어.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오케이.
얘 진짜 없음. 진짜 없음. 진짜 없음. 진짜 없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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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이게 NX 정신이구나.
뭘 그래.
야, 이게 살아났어, 살아났어, 살아났어.
뛰어.
빼, 빼, 빼. 위로, 위로, 위로.
우후. 위클 있어요 뒤에. 왜
걸로 가야 돼, 걸로 가야 돼.
달려라, 아디나.
아, 이게 달려요.
이렇게 빠르냐 마커스.
그니까.
쭉 빼야 돼.
<laughs> 야, 아니 아디나 패시브 터졌는데 아디나보다 빠르네.
그니까.
왜 뭐야?
아, 왜 이렇게 띠껍지, 저기? 어.
아까 걔네지?
두껍긴 해. 근데 맞춰놨어.
기다려.
오.
뭐야, 이거.
어? 안 맞았네.
어, 안 맞았어, 슬로우가.
한번 빼자, 이거.
뭐야 이거. 나 밥이 없어.
이거 사격 빠지긴 했는데.
아 배고파.
뭔데?
뭐?
들어갈게.
오.
별가? 파이팅?
그냥 마커스 볼래, 마커스 볼래?
나이스.
잡았다. 오, 씨발, 너무 아파.
오!
우와!
으이야.
했어, 했어, 했어. 이거 피하고.
파이팅!
나이스, 잡았다.
어떤데?
으이야.
나이스.
내가 아디나를 아예 못하지 않거든요.
잡아줘, 땡콤마.
에?
아.
좋아요. 아, 이거 내가 이제 양반무술 씹을 게 너무 많은데?
근데 땡만 마이라 하니까 내가 할 거에 집중할 수 있어서 좋긴 하네.
땡마미가 케어 잘해줘요.
그니까.
가자.
케어는 땡망.
결국 못 팔았네.
아, 다비더클 아직도 못했네.
아, 다행히 이거 강화발라 안 해.
아, 빠졌다.
이러면 할만해. 천천히 해봐. 아, 이거 할만하다. 이거 갈게, 갈게, 갈게. 잡았, 내가 잡았다. 못 잡았네. 잡았, 잡았, 잡았어.
잘 살아있네.
아, 이거지. 오케이. 니키 바이? 이걸 앞으로 간다고? 살릴 생각이 없는데, 이 사람들?
날 땡겨줘!
<laughs> 아니, 아니나, 와이거든요.
어, thank you.
상당히 힘들거든.
그쵸. 아, 나이스.
와, 나이스.
역시 강화 봐라야.
아,
확실하네, 성능.
아디아 재밌다.
재밌죠.
어. 아니, 팀게임에서 아디아나고 좀 많이 재밌는데?
그거 좀 좋긴 해.
그니까. 아니, 솔랭에서는 애들이 말 뒤지게 안 들어서 싫거든?
팀게임이 아니남이지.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거든.
어, 그니까, 그니까. 아, 다르네, 이게.